네, 여기는 Great Lawn이라고 센트럴 파크 이제 중간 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엄청나게 넓은, 또 아까 Sheep Meadow였는데 이번에는 이제 여기는 셰익스피어 그 Public Theater에서 운영하는 셰익스피어 그 무료 공연을 하는 그 극장이 있는데 지금 renovation 중이에요. 원래 올해 봄에 열린다는데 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미국은 안 되는 것도 없지만 잘 되는 것도 없죠. 그래서 분명 2025년 봄에 연다고 했는데 봄이 지금 끝물이고 사실은 6월이니까 여름이잖아요. <laughs> 근데 아직까지 안 열었어요. 어쨌든 곧 열겠죠. 이번 곧 공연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여기가 이제 벨베디어 그 타워고요. 예, 전망대죠. 네, 그래서 여기서 보통 이제 내려다 볼 수 있고 여기 아까 제가 여기서 봤는데 여기 그 객석 이런 거는 거의 다 완성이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상 거의 마무리된 것 같고, 네, 어쨌든 평화로운 지금 저녁이 되기 직전에 센트럴파크의 전경을 보고 있습니다. 여기 뭐 워낙 많은 좋은 배우들이 지금까지 무료로 공연했었어요. 셰익스피어 공연에 지금까지 600만 명의 관객이 찾아왔고, 뭐 그 다스베이더의 목소리로 유명한 얼 윌리엄스도 있고, 그리고 바로 여기 공연장에서 이제 그 공연을 했었고요. 그리고 덴젤 워싱턴 지금 오셀로에서 좀 오셀로 역을 맡아서 지금 또 열연을 하고 있죠. 그리고 알파치노도 나왔었고 메릴 스트립도 나왔었고 미셸 파이퍼도 나왔고 제프 골든블럼도 나왔고, 네, 상당히 유명한 명배우들이 여기에 출연을 많이 해서 네, 케빈 클라인도 나왔었고요. 상당히 유명한 배우들이 한 번씩 와서 이 재능 기부를 하고 그러고 갑니다. 그리고 요즘에 뭐 제이크 질렌홀하고 덴젤 워싱턴이 오셀로 해서 지금 굉장히 인기가 좋고요. 그리고 조지 클루니가 요즘에 Good Night and Good Luck이라고 원래 그 영화였죠. 근데 그거를 지금 연극으로 만들어서 뭐 월터 크롱카이트와 더불어서 가장 유명한 그 앵커하면 이제 떠오른 인물이 바로 머로우입니다. 에디 머로우를 이제 연기해서 지금 요즘 트럼프 이제 행정부한테 좀 하고 싶은 말을 간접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. 직접적으로 하기는 어려우니까. 요즘 뭐 메카시 열풍이 있었던 뭐 그 시절과 비슷한 좀 요즘에 네, 미국 내 분위기가 좀 그렇죠. 뭐 사상을 약간 좀 통제하는 좀 분위기니까요. 네. 이런 소셜 미디어 포스트에 대통령 마음껏 자기 생각을 올리고 뭐 음모론도 올립니다. 지금 뭐 바이든이 뭐 복제 인간이라느니 이런 얘기를 올리는데 뭐 그런 거 올려도 전혀 본인은 문제가 안 되지만 이제 특히 중국인들이 그런 거 올렸다가 난리 나죠. 그리고 외국인들이 그거 잘못 올리면 난리 나기 때문에 저도 <laughs> 저 요즘 포스트 올릴 때 굉장히 조심하는 편이에요.